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오천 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볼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오천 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샬롬, 주안에서. 샬롬. 어, 어제 부활절, 부활주일, 어, 정말 큰 기쁨과 어, 은혜 가운데 어, 보내셨기를 바랍니다. 어, 부활절이라고 하면은 부활, 예수님의 부활이라고 한다면 고난 주간을 기준으로 해서 아니면 그 전 어떠한 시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하나의 우리가 기다려왔던 하나의 끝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끝이기도 하고요.
이제 고난을 견뎠던, 고난을, 고난을 기다렸던, 고난이 바라보게 했던 그 시점이잖아요. 하지만 분명한 거는 어, 이제 선선포 후 행함, 선선포 후 정복이라고 했을 때는 음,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는 시점으로 봤을 때는 어, 분명히 또 다른 어, 분명히 시작점이라는 겁니다. 바로 영광스러운 예수님의 승리를 선포하는 이제 그 시작이 어, 되는 그런 순간인 거죠. 그래서 음, 부활절이라는 게 와, 마침내 기다려왔다의 어제 기쁨이 있었다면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하는 이제 은혜와 진짜 승리를 함성의 시작, 이 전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제 그겁니다. 이제 완전 이제 이길 거라 확신하고 우리에게 위대한 영웅 대장이 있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자리에 섰을 때 거기에 전쟁에서 일 대일 싸우잖아요. 거기서 이제 아 우리의 장군이 이겨버린 거죠. 그때 이제 사기는 그냥 전쟁은 거의 보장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그러한 분위기인데 이제 진짜 싸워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는 싸움 판이 다 깔아져 있는데 아, 그러한 어, 한 주의 시작을 어, 뭐 주일을 또는 오늘 월요일을 맞이하시기를, 그리고 끝까지 어, 우리 예수님의 승리를 선포하시며 어, 예수님의 깃발을 꽂으시면서 사는 한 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저희 어제 어, 불렀던 거는 이제 어제 사무엘이라고 하는 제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친구인 어, 사무엘이라고 한, 사무엘이랑 어, 이 찬양을 불렀는데, 이 위대, 위대한 이야기라고 하는 이 찬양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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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운 힘이 숨겨져 있다고 생각되는 그러한 찬양입니다. 제가 이 찬양을 처음 접했을 때가 어, 한 일, 이 년 정도밖에 안 되는데 초등부에서 부르는 것을 듣고 한번 찾아보니까 아, 진짜 강력한 찬양이다 하고 생각됐던 찬양입니다. 왜 그러냐면 음, 현재 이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을 믿다 보면 어, 믿지 않는 사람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 정말 위로가 필요한 시점이 있습니다. 음, 힘이 필요한 시점, 넘어지는 시점, 절망하는, 좌절하는 그런 순간이 있잖아요. 그때 이제 어, 어떤 찬양도 참 쉽게 안 들어옵니다. 어, 이게 그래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 죄인이라는 게 음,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존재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오시는데 우리가 그거를 거부하기도 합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가오시기를 원하느냐가 때로는 우리가 찾는 그 위로되는 찬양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사실 굉장히 음, 음, 그 사람, 절망한 사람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는데, 음, 내가 원하는 하나님, 내가 바라는 하나님, 분명히 나에게 가장 지혜롭고 올바른 방법으로 아버지로서 지혜 있게 어, 다가오시는 그런 분인데, 내가 고집하는 그런 하나님의 형상, 어쩌면 십계명의 가장 중요한 어, 계명을 어기는 거이기도 하죠. 우리의 형상대로 하나님을 만들어 놓는 것. 근데 어, 그래서 이제 어른들이 부르는 찬양들을 보면 굉장히 감정적인 그러한 찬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또 그 감정이 다 잘못됐느냐? 그렇지는 않지만 음, 우리가 약해졌다고 어, 생각될 수 있는 그러한 약, 약해지게 만드는 그런 어, 가사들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약해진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은 <clears throat> 예를 들면 이겁니다. 어렸을 때 제가 들었던 게, 아프면 이제 병원을 가잖아요. 이제 병원에 입원을 하면은 좀 나아지고 있는데 계속 병원에 있다 보면은 아직까지 좀 아픈 느낌이 납니다. 그러니까 멀쩡한 사람도 병원에 계속 있으면 뭔가 아파지는 아, 것. 음, 또 다른 예시를 들면 제가 그런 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 이제 한 아버지가 어, 아이를 안고 있는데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안고 있, 있는데 아이가 한 한두 살 정도 돼요. 이제 문 쪽으로 지나가다가 이제 아이가 아이 문 아이 머리 바로 옆에서 아버지가 문을 쾅 친 거예요, 손으로. 그러니까 아이가 머리 맞은 것처럼 이제 착각을 준 거죠. 소리가 엄청 크게 들어서 쿵 하고 아버지가 손으로 자기 자신 손으로 치고 나서 아이한테 어 괜찮아? 어 이랬는데 아이가 어, 하고 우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제가 비슷한 경험이 있었던 게, 아마 비, 비슷한 경험이죠. 같은 경험이 아니라 어렸을 때 그런 적 경험 있으신가요? 어렸을 때 저는 이제 억울한 일, 저 눈물이 좀 많았었어요. 어, 승부욕이 강해가지고 뭐 졌을 때 아니면 억울하거나 자존심 상한 일이 있었을 때 겨우 눈물을 참고 있는데 그때 어, 누나가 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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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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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옆에서 하니까 진짜 그때 참고 있었던 눈물이 터져버린 거예요. 그렇듯 우리가 이제 어, 저도 이제 성인, 이제 갓 성인도 아니고 이제 청년으로서 성인으로서 어, 이제 찬양의 찬양의 가사에도 필요할 때 진짜 말씀을 어, 말씀으로 그 힘되신 예수님을 발견하고 만나고, 아, 예수님은 나의 힘 삼고 싶을 때, 근데 어, 되게 우리가 나를 위로하는 찬양들, 가사가 깊이 감정을 가, 아, 가는 찬양들, 나를 발견하게 하는 한 어떤 의미에서 나를 나의 가장 깊은 아픔을 발견해주는 그런 찬양들을 찾는데, 사실 이 찬양은 어, 목적이 위로를 위해서 쓰여진 찬양이 아니지만 그 어떠한 어, 노래 가사보다, 이건 이제 상대적이라기보다는 이 찬양을 강조하기 위해 쓰는 말투인데, 어떠한 찬양보다 위로를 담고 있는 강력한 힘이 있는 바로 복음 되신 우리 예수님의 진짜 어떤 분인지를 나타내는 그런 찬양인 것 같아요. 어, 인물로 치면은 되게 다윗 같은 그런 찬양입니다. 어, 보면은 우리가 많이 알면은 더 많이 누릴 수 있고 예수님을 더 많이 알면 예수님 더 사랑한다고 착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고 하는데 이 예수님을 아는 지식은 it's not about him, it's him. 어, 그분에 대해서 아는 게 아니라 그분을 아는 겁니다. 누굴 통해서 누군가에 대해서 많이 듣는 게 그 사람과의 친분이 생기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어, 많이 만나는 게, 그리고 그 가운데 이 얘기를 많이 들려주면은 그거가 되고요. 그걸 아니더라도 접촉이 많으면 그 사람이랑 친해지게 돼 있는 거고, 예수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근데 음, 어른들의 가사들이 되게 깊고 논리가 탄탄하고 한데, 그 우리 성경을 보면은 우리가 논리적으로 정리하는 것에 가치를 두는 경우는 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분명한 것은 바로 선포입니다. 말씀이 뭘 얘기하는지 있는 말씀 그대로를 강력하게 선포하고, 지식이 많아서 강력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정말 신뢰해서 강력했던 다윗의 그, 그 무식함을 용감하다는 게 무식의 이 부정적인 의미 없이, 무식이라는 건 사실 많이 모른다가 되잖아요. 어, 뭘 알지 못한다라는 의미에서 우리가 무식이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뭐 모르면 모르니까 용감하지. 진짜 두려워해야 되는 걸 모르는 거. 근데 그런 어떤 점에서는 다윗의 무식은 이 세상에 대해서는 무식이었던 거죠. 세상 무식, 어, 또는 무지. 근데 그러니까 하나님만, 하나님 한 분밖에 몰랐던 거예요. 하나님 능력밖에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적을 알고, 나를 알고 적을 알면 백전백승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다윗은 적은 몰랐어요. 뭐 알 수도 있죠. 근데 진짜 알았던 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최고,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걸 아니까 적을 알 필요 있나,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적이 보여지죠. 하나님 상대적이 되니까 하나님의 크심이 정말 끝판 끝이 되고, 그걸 기준으로 했을 때 아무것도 아니니까 이거에서 오는 무식함이 주는 용감함, 그러니까 하나님밖에 모른다라는 이게 이렇게 해석된다면은 그런 이 찬양이 바로 그런 찬양이 아닌가. 성경에 있는 말씀밖에 모르고, 말씀에 뭐라고 적혀있냐면 예수님이 다 끝내셨다, 다 이루셨다, 이러한 것들이 담긴 놀라운 다윗과 다윗의 어, 고백과 같은, 골리앗을 어, 무찔렀을 때, 그때 예수님이 아니지만 어, 하나님을 이렇게 다윗이 믿고 있었겠구나 하는 그러한, 믿, 믿지 않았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음, 가사를 보면은, 그리고 순서 배치나 이런 것들도 되게 어, 어, 정말 성경적이라고 생각되는 그런 찬양입니다. 우리가 참 많은 것들에 성경적이고 싶지만 음, 하나님을 위해서는 하지만 그게 성경적인가 하면 또 다른 주제가 됩니다.
음, 바리새인들도 항상 외쳤던 게 하나님을 위해서예요. 근데 하나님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하나님을 위해서라기보다는 하나님으로, 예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런 걸 생각했을 때는 이것은 분명히 그러한 가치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다고 생각되고, 우리가 위로가 필요할 때, 힘이 들 때는 우리를, 나를 가장 깊게 발견하는 것도 뭐 틀린 말이지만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설명하면은. 다만 음, 성경은 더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너가 위로가 필요하니? 너가 절망하고 있니? 절망하고 있는 너를 부인해. 예수님을 봐, 의지해. 너가 찌질하니? 너를 부인해. 놀라우신 예수님을 바라봐. 너가, 너가 너를 믿었더니 너의 능력이 없니? 너가 약하니? 너를 부인해. 그리고 강하신 예수님을 바라봐. 예수님을 붙잡아. 예수님을 의지해. 너 부인, 예수님을 붙들어. 이러한, 어, 이러한 것을 강력하게 담고 있는 그런 찬양 같아요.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여기 놀라운 게, 우리가 참 많이 약해질 때는 내가 나의 일들을 보고 나에게 처한 상황을 보는데, 그때 우리가 필요한 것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보면은 거기에 압도되는 그러한, 어, 그 정도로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이 소개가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성경인 겁니다. 그러니까 위로가 필요해. 찬양, 가사, 멜로디, 음, 음이 아니라 말씀에 나와 있다는 거예요. 말씀에 여기에 놀라운 일들이 성경을 열 때마다 놀라워. 그래서 여기 중요한 가사는 뭐냐면 성경이 적혀 있어가 아니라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라는 가사가 정말 정말 너무 놀라웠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이 자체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라는 게 표현이 아니라 우리가 이 말씀에 대해서 읽으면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보는 순간 하나님을 대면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열 때마다 하나님께서 들려주시고 열 때마다 만나는 게 우리 예수님이고 우리 하나님이고 성령님이고 너무 놀라워. 그리고 그 이야기는 뭐라고 얘기하냐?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오천 명 먹여. 그 놀라운 건 또 배치가 그래요. 여기는 verse잖아요. 그래서 이 기적들이 예수님의 초기 기적들이에요. 예수님의 음, 진짜 숨겨지는 그 의미가 좀 숨겨져 있는 그런 기적들이라는 거거든요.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오천 명 먹여 무리에게 향하셨던, 어, 무리에게 보여주셨던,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다수의 사람들에게 보여주셨던 어, 기적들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다수에게 행하신 그, 어, 사역은 사실 소수에게 하셨던 거에 대한 예고편밖에 안 된다고 조심스럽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는 아, 이제 후에 후렴을 통해서 더 이제 이 부분이 확실히 이해가 더 쉽습니다. 그래서 눈에 딱 들었을 때 오천 명 먹여 숫자이지만 사실 예수님은 이제 다가올 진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은 아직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어, 그리고 나, 나와요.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바로 다음 나옵니다. 이제 후렴이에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그 전에는 우리가 큰 거, 많은 우리가 원했던 거에서 놀랐는데 갑자기 뭐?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그리고 나옵니다. 이제 어떤 더 큰 기적이 나올까 하는데 몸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이게 보면 어? 잠깐만, 왜 갑자기 <laughs> 올라가다가 능력이 커지다가 내려갈 수 있지 하는 그러한 시점인데 보면은 이걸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 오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진짜 아, 정말 예수님의 겸손을 얘기하면 정말 끝이 없고 또 다른 어, 영상이 길어지다 보니까 또 다른 찬양에서 나눌 기회가 된다면 거기서 나누겠는데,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진짜 God of Gods, King of Kings, 최고의 분이 오셔서 한다는 게 뭐? 제자들의 종에, 죄인에 죽어야 될 그러한 존재의 발을 씻기신다고. 여기서 예수님의 참 의도가 모든 일을 하셨던 거에 대한 소개가 막 나옵니다. 모든 거에 찬양으로 치면은 빌드업이 다 이루어지고 나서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이제는 모든 것을 무찌르시 이어가는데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이게 여기 찬양에서의 메인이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어떤 설명보다 이 찬양을 묵상하시는 가운데 이 혼돈이 올 만한 그러한 찬양이에요. 이 혼돈이라고 하면 헷갈린다가 아니라 뭐 들으실 입장에서는 어 당연하지 그렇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음, 절대 우리가 얼마나 많은 성경의 것들을 지식적으로 듣고 거기가 무뎌지든지, 그리고 당연하지 않은 것들을 얼마나 당연하게 여기는지, 정말 어떤 표현을 한다면 정말 우리가 첫사랑, 우리가 우리 나를 만나신 그 첫사랑이신 그분을 정말 그때 이거를 정말 처음 받아들였을 때 아 정말 예수님 그랬었지 않은 그러한 것들이 또 담겨있기도 한 그런 가사 같아요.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그리고 나옵니다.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음, 네, 진짜 내가 너무 절망스러워 힘들어 그러한 그럴 때만 찾는 찬양이 아니라 매일매일 어, 또 죄를 지을 나, 죄인이어서 죄를 지을 나를 부인하고 내가 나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어요. 내가 이제 구원받아서 구원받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내 안에 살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으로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이 기적이란 단어도 보면은 우리가 어른과 아이가 생각하는 기적이, 기적이 좀 다르다는 것도 생각해보면 또 그 안에는 은혜가 또 있습니다. 우리가 기적이라고 생각한다면 지극히 나의 삶에 집중된 그러한 기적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어린이들이 기적으로 한다면 바로 성경 있는 모습 그대로 이러한 것들을 예수님께서 하신다고? 이러한 것들이 내 삶에? 이러한 진짜 단순한 건데 단순한 게 정말 강력하고 순수하고 있는 그대로의 힘을 담고 있다는 겁니다.
어, 우리 어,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어, 이렇게 갑작스럽게 또 끝나기도 하는데, 이 찬양은 들으면 들을수록 와, 그걸 발견하는 그런 찬양이죠. 들을수록 들을 때마다 새로운 그런, 그런 찬양이고, 절대 어린이들을 위한 찬양이 아니라는 거. 어, 다윗의 이야기가, 다윗의 경험이 어린 아이의 경험이 아니라 어쩌면 어린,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어린 아이들을 좀 특별한 존재로 여기신단 말이에요. 어린아이한테 배워야 되는 존재. 물론 이제 어린 아이처럼 같지 않은 자는 천국 하늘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는 게, 어, 그 메인 이유가 그 부분 때문이지는 아니, 아니지만, 어, 또 그거와 분명 연관이 있는 거는 어린이었던, 물론 이제 그거, 그 나이가 정확한 나이는 이제 어린 아이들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어린 아이 나이 기준보다는 다윗이 좀 나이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분명한 거는 어린이니까, 어리니까 하나님에게 의존한다는 점에서는 분명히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역시 이 찬양은 어린 아이의 찬양이라고 본다면, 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어린 아이의, 우리한테 바라시는, 우리한테 어린 아이 같은 존재가 되길 바라시고 우리가 했으면 하는 고백이라는 점에서는 어린아이의 찬양이 맞습니다. 근데 어, 신앙의 성숙도가 더 많은 지식을 알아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 더 의존하고 그분을 크게 인정하는지에 따라 기준을 했을 때는 이 찬양은 결코 어린 아이를 위한 찬양이 아니라는 것. 어, 어른들이 많은 세상의 지식을 쌓아가면서 어, 내 거를 많이 담기는, 담으며 내 고백을 많이 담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시편에 주시는 그러한 고백들을 그대로 나의 고백처럼 할 수 있는 그러한 순수함이 담겨있는 또 그러한 찬양이라고 생각돼서 음, 제가 많이 찾고 많이 듣는 그런 찬양인데, 어, 이 찬양을 또 들으실 때, 어, 이 은혜를 누리시기를 어, 축복합니다. 샬롬, 주안에서.